이거 보면 A1 넣으면 A1, A2가 1, 그치? 2 집어넣으면 A2, A3이 2, 뭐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야. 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넣지 말고 여기 있는 애를 나열해 보면 A1, A2, A3, A4, A5, A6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 가서 A19, A20 요거를 계산해 달라고 하는 건데, 자 봐봐. A1하고 A2 더하면 1이야. 그치? 그 다음에 요거를 하지 말고 여기다 n에다 3을 집어넣으면 A3 더하기 A4는 n에 3 집어넣으니까 3. 그럼 A3 더하기 A4가 3. 그러면 A5 더하기 A6은 5. 이렇게 된단 말이지. 괜찮지? 어. 그러면 지금 여기서 두 개씩 묶어서 흘러가는데 적혀있는 수면 1, 3, 5, 7, 9로 간단 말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애 얘 보면 얘 19라고 19. 어. 맞잖아. 여기다가 19 집어넣으면 그러면 얘는 뭐 1, 3, 5, 7, 9 가면 이거 등차 수열이니까 등차 수열의 합 1 더하기 19를 2로 나누고 항의 개수는 총 20개인데 두 개씩 묶어서 쓰고 있잖아. 그러니까 10개라고 생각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요거 1하고 19 더하면 20, 20을 2로 나니까 10 곱하기 10 해서 답은 100. 이러면 되겠다. 이거지.